자, 업데이트가 완료되었습니다. 화살표를 누르면요, 로봇 이름을 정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면 저희 딸이 좋아하는 이름으로 바꿔볼게요. 루, 루. 그래서 색깔도 고르실 수 있고요. 여기 배, 배경 색깔이 조금씩 바뀌는 거 보이시죠? 이거 표정들도 좀 바꿀 수 있어요. 이 표정에 따라서 얘가 조금 더 이렇게 쾌활하게 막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색깔이랑 이런 얼굴 표정들 고르시고 다음 화살표 누르시면 이제 어플리케이션 원래 메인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여기서 제일 먼저 제일 쉽게 아이들이 처음에 해보는 거는 이 친구가 온 거잖아요. 로봇 친구 왔을 때 뭐뭐 할 수 있는지는 쉽게 해보는 거 먼저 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드라이브로, 앞에 드라이브로 두시고 여기 기능들을 하나하나 한번 눌러보세요. 애들 그냥 주면 아이들은 사실 혼자서 다 해보는데요. 여기 색깔 바가 있죠? 보세요. 지금 대시 귀 부분의 색깔이 이렇게 바뀌고 여기는 조금씩 조정을 하면 여기 위쪽이 앞으로 가는 거예요. 앞, 뒤, 좌우고 여기 옆에 있는 바는 속도 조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속도를 너무 대시가 굉장히 활발하기 때문에 빨리 움직여요. 맨 위로 놔두면 너무 빨라지니까 좀 집에서 하실 때는 조금 밑으로 놔두길 저는 얘기, 권장드리고요. 위로, 아래로, 그리고 여기 있는 것처럼 대시에 지금 표정에 이런 것들도 변경시킬 수 있어요. 이거 눌러보시면 대시에 기본적으로 녹음되어 있는 표정, 기분, 이야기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에 머리를 눌렀을 때, 아, 여기, 여기.